네, 이 시간은요, EBS에서 방송했었던 0.1%의 비밀이라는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전국에서 전국 1등하는 수능 모의고사를 봤을 때 전국 1등하는 고등학교 2학년 대상으로 한 조사 자료입니다. 이 영상 보시고요. 좀 도전되시길 바랄게요. 먼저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이야기 중에 자신이 알고 있는 것과 실제로 아는 것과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과 실제로 아는 것의 차이점, 그런 차이를 이제 분석하는 내용인데요. 요 실험 한번 장면을 보도록 할게요. 네, 같이 보겠습니다.
10명의 아이들이 스튜디오에 들어섭니다. 오른쪽이 0.1%, 왼쪽은 일반 학생들입니다.
학업 성취도와 여러분의 기억력의 상관성을 알아보는 연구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서로 연관성이 없는 단어 25개가 제시됐습니다. 아이들은 하나라도 더 외우기 위해 집중을 합니다. 각 단어당 3초씩 75초 동안 최대한 많은 단어를 기억해야 합니다.
본인이 기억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단어의 개수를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기억하고 있다라고 확신하는 단어의 개수를 예측해 보겠습니다. 0.1%와 일반 학생들 사이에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제가 맞힐 수 있다고 생각한 건 6개였는데요.
10개 예상했어요.
10개라고 예상했는데
7개 맞출 거라고 예상했어요.
8개.
저 10개요.
그리고 3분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이제부터 아이들은 기억나는 단어를 최대한 많이 적어야 합니다. 처음에는 거침없이 써내려가는가 싶더니 이내 기억이 나지 않는 듯 고심하는 표정입니다. 과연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빼기 6 더하기 1. 이 숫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10개 예상했어요. 8개 맞았어요.
5개 예상하고 8개 맞았어요.
10개라고 예상했는데 4개 맞췄어요.
왜 이렇게 차이가 났어요?
그냥 25개 중에서 10개 정도는 외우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
일반 학생 5명 모두 예측한 단어와 정답의 숫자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저 10개요. 실제로는 10개 맞췄어요.
8개에서 8개 맞았어요.
7개 맞출 거라고 예상했어요. 실제로 7개 맞췄어요. 저는 그동안 제가 암기력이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저보다 잘 본 애들도 너무 많아서 아, 별로 <laughs> 그렇게 좋지 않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반면 0.1% 아이들은 한 명을 제외하고 모두 일치했습니다.
이 두 집단의 차이는 기억력 자체의 차이가 아니라 자기가 얼마큼 할 수 있을 거냐에 대한 그것을 보는 그런 안목, 그 눈에 있어서 그 능력의 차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네, 메타 인지 능력 테스트라고 합니다. 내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과 실제로 아는 것의 차이점이 없는 거죠. 우리 공부를 잘했던 0.1%의 친구들은 대부분 다 자기가 알고 있는 것과 실제로 아는 것과의 차이가 거의 없는 거예요. 근데 좀 공부를 못했던 일반 친구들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과 실제 아는 것과의 차이가 많이 났다는 거죠. 우리 친구들이 공부를 많이 했다고 생각하지만 많이 하지 않은 것, 그리고 실제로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시험을 보면 못 보는 것, 이런 게 이런 차이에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